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든다. 저는 지금 후쿠오카 입국관리국, 관리국? 관리소? 입국관리국이네요. 짠! 에 와 있는데요. 나왔냐면 일본에 살면은 재류카드라는 걸 발급을 받는데 제가 한국에서 지갑을 통째로 잃어버려가지고 재류카드 잃어버렸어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재류카드를 재발급 받으려고 후쿠오카에 왔어요.
何が
こたつ。 <laughs> これかわいいね。
でしょ。
なんかぬいぐるみ増えてない？
増えてないよ。
カメラ意識してるでしょ今。
え、そう、なんか立ってるかと思った。
Good morning. 저는 지금 졸업 증명서를 받으러 학교에 갑니다. 비자 관련해서는 정말 직종마다 내는 것도 회사마다 내는 것도 조금씩 다른데 일단 외무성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어요. 양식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회사가 준비해줘야 될 거랑 학교에서 받아야 될 거랑 자기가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달라요. 원래 유학 비자에서 갱신을 하는 거면은 무조건 자기가 자기 주소지에 따른 입국관리국에 가야 하고, 한국이든 외국에서 살다가 일본으로 아예 들어오는 거다 취업으로, 그러면 회사가 대리로 내주는 거래요. 제가 간단하게 일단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 밑에 적어놓긴 할 텐데 이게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그래도 준비는 반드시 해야 하는 서류들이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고 회사에도 꼭 컨택을 하셔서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졸업증명서를 받으러 학교에 가고 있는데요. 사실 아직 졸업을 안 했으니까 졸업 예정 증명서겠죠? 혹시나 학점을 좀 빨리 따고 들어갈 예정이 있다, 제 모국에 들어갈 예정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졸업 예정 증명서를 좀 한 세네 장, 그리고 성적 증명서도 한 3장 정도 뽑아서 미리 자기가 갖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제가 그것 때문에 계속 애를 먹었는데 그걸 안 뽑아와가지고. 네, 또 제가 어제 재류카드 잃어버렸을 때 얘기도 했었는데요. 그것도 밑에다가 글로 간단하게 적어 놓아 볼게요. 잃어버리지 마세요. 저처럼. <laughs> 학교 바람은 역시나 추움. 저는 서류를 받았으니 바로 입국관리국에 갑니다. 한국은 더 춥지만 여기는 바람이 진짜 <laughs> 추워. 지금 초코칩 쿠키가 땡겨가지고 일본 와서 벌써 2번 사 먹었거든요. 근데 저는 방금 거는 패밀리마트 거였는데 저는 세븐일레븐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조금 더 부드러운 전자레인지에 돌려먹고 싶은 그런. 지금은 오이타 가려고 전철역에 왔습니다.
너무 추워요. 다 왔습니다. 들어갑시다. 제가 몸소 실수한 체험담을 여러분들께. 저는 여기까지 왔지만 결국 신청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한국에 있잖아요. 학점 따는 게 끝나서 제가 원래 살던 집에 친구가 들어갔는데 그 주소를 제가 갖고 있으면 그 베프의 보험료를 계속 내야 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그 집을 나간다고 신청서를 내고 저는 지금 이제 일본에 주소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 주소 관할지에 있는 입국관리국에 가야 되는데 제가 주소가 지금 일본에 없으니까 그 어디에도 갈 수 없는 상태가 돼서 재류카드에는 그 주소가 써있지만 못하는데요. 그래서 도쿄에서 제가 집을 구하러 또 2월에 나가야 되는데 집 구하러 갔다가 도쿄 입국관리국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처럼 학점 끝내고 한국에 돌아가서 있으신 분들이 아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그 학년은 안 됐지만 한국에 돌아갈 예정이라면 주소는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빨리 이사를 가던가. 네, 아무래도 이사를 빨리 가면 살지 않는데 계속 돈이 나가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뭔가 느낌이 그랬어요. 아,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싶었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무조건 지금 해야 된다 하면은 방법이 이제 시청에 가서 이 주소로 다시 전입신고서를 내면은 되긴 되는데, 그러면 또 뭐가 문제냐면은 다시 전출신고서 내고 도쿄로 다시 전입신고서 내고 여기 다시 오고 막 더 귀찮아가지고 그냥 도쿄에서 집 찾고 그리고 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자가 신청은 지금 해도 졸업을 했다는 완전한 증명서가 나오지 않으면 안 나와요. 그래서 돈도 그때 4,000엔을 내는 건데 에휴, 참 귀찮네요. 그냥 계속 살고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한국에서 지내는 거 너무 좋았어요. <laughs> 미니 휴학을 한 느낌이었어요. 부모님이랑도 지내고 친구들이랑도 많이 만나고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 좀 귀찮지만. 일단 저는 오랜만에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서 돈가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 예전에 제가 밥 진짜 이만큼씩 주는 돈가스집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여러분들 댓글이 다 밥 양이 뭐 돈가스보다 많다 뭐 <laughs> 이렇게 또 틀려서 잘못해봐야 또 다음에 실수를 안 하죠. 그쵸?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졸업증명서 같은 거 미리미리 여러 장 뽑아두시고. 근데 생각보다 진짜 쓸 일이 많아요. 나중에 회사에도 내야 되고 비자 신청할 때도 내야 되고 진짜 은근히 쓸 때가 많더라고요. 저는 저걸 시켰습니다. 로스카츠 대쇼크. 밥 반으로 줄여달라 그랬는데도 이 정도. <laughs> 제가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손실이다. 잘 자요. 안녕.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재 3시쯤 됐는데요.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제가 오늘 좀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정말 정말 하하하하하. 진짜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제가 지갑을 한국에서 통째로 잃어버린 이후부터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우와, 엄청 크다. 제가 평소에 술을 잘 안 마시는데, 진짜 거의 안 마시는데, 사람이 이래서 저는 이제 지칠 때 술을 마신다는 걸 아직 잘 이해를 못했었는데 오늘은 뭔가 정말 <laughs> 낮술이 하고 싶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아, 이 바보 멍청이 진짜. 정말 외국에서 살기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무리 힘들어도 모국이 짱인 것 같아. <laughs> 이 외국인 신분이라는 것 자체부터 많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한 번 치이고 갑니다. <laughs> 이런 거 보면은 정말로 그 나라에 와서 언어가 안 됐을 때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좀 그냥 진짜 간단하게 관공서만 가서도 영어를 절대 안 쓰는데 그거를 설명을 다 해야 되잖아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꼭 유학을 가실 예정이라면 꼭 일본어 공부든 영어 공부든 그 나라 언어 공부를 꼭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뭐 가서 부딪혀서 해도 되지만 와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 이것저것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저녁이랑 지금 먹을 거 둘 다 샀어요. 신라면을 샀어요, 사실. 저는 결국 맥주를 샀습니다. <laughs> 결국 샀어요. 마실 거야. 아, 나 마실 거야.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저는 정말 맥주를 샀어요. <laughs> 현재 시각 3시. 제가 어느 순간부터 맥주의 맛을 알아버려가지고 맥주가 맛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맨날 먹는 거 있잖아요. 무슨 갈비동인가? 오늘도 그거. 공항에 갑니다. 아직 해도 안 떴어요.